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No Fake 이슈 채널 팩트남입니다. 오늘은 호주 군사 항공 역사를 기록 보존 및 촉진하는 비영리단체 호주 군사 항공 역사협회가 제작한 케이에프 이십일 한국의 새로운 전투기 라는 제목의 영상을 리뷰하려고 합니다. 영상에서 한국을 작은 나라로 칭하고 있어 심기가 좀 불편하지만 한국의 산업 역량과 부지런한 국민 근성 및 기술 발전도에 대해 상당히 부러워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반대로 시기와 질투로 에프 이십이의 짝퉁이라고 비꼬는 반응들도 상당히 많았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새해를 기점으로 만들어진 영상으로 호주를 비롯한 해외 인지도를 확인해 볼 수 있는 좋은 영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리뷰된 기사, 영상, 그리고 댓글의 출처는 본 영상의 댓글과 설명란에 남겨뒀으니 원문 확인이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는 해당 영상과 관련된 기사에 대한 요약 내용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한국 항공우주산업이 개발한 새로운 전투기로 한국과 인도네시아가 공동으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이천일 년에 처음 발표되었으며 초기에는 많은 회의적인 시선을 받았지만 북한의 압력 증가와 인도네시아 및 터키의 관심으로 인해 진행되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처음에는 씨백오 디자인으로 시작되었으며 이후 여러 가지 디자인 변화를 거쳐 완성되었습니다. 첫 프로토타입은 이천이십일 년에 완성되었고 폴란드, 페루, 필리핀 등 여러 나라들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목표는 공중에서의 우수한 성능과 함께 지상 공격 능력을 갖춘 다목적 전투기를 개발하는 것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현재 공중전 능력에 초점을 맞춘 블럭 일 구성으로 시작되었으며 향후 블럭 이 프로그램을 통해 전체 공중, 지상 능력을 갖추게 될 예정입니다. 이 전투기는 또한 한국의 삼축 작전 계획의 중요한 부분으로 북한으로부터의 핵 위협을 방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스텔스 기능보다는 탐지 가능성을 줄이면서 최대한의 무기 탑재량을 갖추는 것에 중점을 두고 있으며 에프 삼십오와 에프 십육 사이의 중간 지점에 위치한 전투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작은 국가들도 고성능의 항공우주 산업을 발전시킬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며 호주와 같은 나라들에게도 자국 내에서 원래의 항공기를 개발하도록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기사의 내용입니다. 다음은 이 기사에 달린 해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입니다.
호주가 케이에프 이십일 프로젝트에 참여해야 해요. 인도네시아는 첫 단계에서만 파트너였고 믿을 수 없는 파트너였어요. 현재 폴란드와 유에이이가 두 번째 단계의 파트너가 되는데 관심을 표명했어요. 호주도 두 번째 단계에 참여해야 하며 한국은 미국이나 프랑스와 같은 다른 고급 전투기 생산국과 달리 기술을 공유하고 현지 생산을 허용하는 데 훨씬 더 의지가 있어요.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는 비용 대비 효과, 유지 보수 비용을 포함하여 다른 전투기보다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거든요.
에프 이십이와 비슷해 보여요. 대단한 일이에요, 대한민국.
케이에프 이십일의 개발에 최선을 다해주세요. 유망한 기체로 보이며 정말 아름다운 비행기라고요. 케이에프 이십일 부품의 국산화율이 육십오 퍼센트 정도인 것 같아요. 이미 대단한 일이죠. 이것은 사 점 오 세대로 시작하지만 근본적으로 오 세대, 심지어 육 세대 업그레이드에 필요한 구성 요소를 가지고 있어요. 록히드는 자문 파트너이지만 제가 아는 한 핵심 기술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 아이알에스티, 이오티에스, 무기 비행 제어 소프트웨어, 스텔스 코팅 등을 제공하지 않았어요. 대한민국이 에프 삼십오 에이를 구매했을 때 그들은 기술을 이전하기로 했지만 결국 거부했어요. 록히드는 기체 설계를 안내했지만 대부분의 핵심 기술은 남한에서 개발했어요. 정말 인상적이지 않나요?
매우 인상적인 항공기입니다. 에프 이십이의 디엔에이가 보여요. 스텔스 기능이 완전하지는 않지만요. 외부 무기창과 일부 외부 센서가 있기 때문이죠. 추력 vectoring도 없어서 그렇게 기동성이 뛰어나지는 않아요. 미국의 최신 크롬 같은 스텔스 코팅도 없어요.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이 항공기를 사 점 오 세대보다는 오 세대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케이에프 이십일이라는 이름을 선택한 것 같아요. 실제로 에프 이십이는 수량이 너무 적게 만들어졌고 모든 미국 동맹국에게 제공되었어야 했어요. 하지만 에프 이십이가 너무 잘 만들어져서 미국은 이런 기술들이 적의 손에 넘어가는 것을 용인할 수 없었어요. 솔직히 말해서 모든 미국 동맹국은 반정부 스파이 활동에서 나쁜 역사를 가지고 있지요. 영국과 러시아가 핵무기를 가진 유일한 이유는 로스알라모스에 영국 스파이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다른 모든 나라는 러시아나 영국으로부터 훔쳤죠. 그래서 에프 이십이 같은 스텔스 기술을 적과 동맹국의 손에 넘기지 않는 것이 미국이 전투기 분야에서 우위를 유지하는 데 중요해요.
이건 마치 대한민국이 우리 집에 에프 이십이가 있다라고 말하는 것 같아요. 미움은 없어요. 아마도 괜찮은 전투기일 거예요. 그냥 달러 스토어에서 파는 에프 이십이 모조품처럼 보여요.
이천십 년대 초에 제가 일했던 회사는 대한민국 공군과 직접 상업 판매를 통해 많은 거래를 했습니다. 엘지와 삼성과 같은 대한민국 회사들은 큰 방위 사업 부문을 가지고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이 에프 이십이와 매우 흡사하기 때문에 미 국무부가 록히드에게 대한민국 공군과 협의하고 수출 라이선스를 통해 엔지니어링 지원을 제공하도록 허가했다는 것이 확인되었죠. 중국과 달리 전투기를 만들기 위해 데이터를 훔치거나 복사하지는 않았어요. 대한민국 공군은 록히드와 같은 전문가들의 적절한 지원을 받으며 토착 전투기를 만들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케이에프 이십일은 내부창이 필요합니다. 외부 무기 장착은 항공기의 레이더 단면적을 증가시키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에프 삼십오와 에프 이십이가 만나서 케이에프 이십일이라는 아기를 낳았다는 거네요.
대한민국의 야심이 인상적입니다. 이것이 어떤 결과를 보여줄지 기다릴 수가 없네요.
대한민국이 천 대 이상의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를 생산한다면 중국 공군을 발라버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반면에 현재 미국은 유일하게 천 대 이상의 사 세대 이상 전투기를 보유한 국가이므로 많은 비용이 들 것입니다.
이 새로운 전투기들이 에프 이십이의 복사본이라는 게 놀라워요.
에스 사백이 군침을 흘리고 있어요.
저기 하늘을 봐. 똥이야. 비야. 오, 가짜 엉덩이 에프 이십이 모조품이네.
아시아에서의 군비 경쟁은 유럽만큼이나 치열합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 광범위한 군비 경쟁의 역사적 결과를 알고 있죠.
지금 나오는 새로운 항공기가 에프 이십이 디자인을 모방한다는 사실은 에프 이십이가 얼마나 시대를 앞서 갔는지 보여주는 것이죠. 여전히 역사상 가장 섹시한 비행기 중 하나입니다. 태평양의 우리 동맹국들이 자신들을 방어하기 위해 산업 기반을 재정비하고 있다는 것이 기쁘네요. 행운을 빌어요. 대한민국, 일본 그리고 호주 친구들.
지금까지 본문 기사에 달린 호주 네티즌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공유해주세요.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리뷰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No Fake 이슈 채널 팩트남이었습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